안녕하세요. 신축의 비밀을 알려드리는 건축사 하이훈입니다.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저희 회사 연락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어떤 분이 네이버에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시고 저한테 신축하기에 적당한 땅인지 검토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검토를 해봤더니 점수가 4.42점이 나온 토지였는데요. 왜 이런 점수가 나왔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이 땅은 천호역에서 300m 정도 거리에 있는 땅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지하철역에서부터 500m 이내에 있는 땅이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도보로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00m 거리면 상당히 좋은 여건입니다. 도로 모퉁이에 면해 있고, 그리고 양지 바른 땅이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하죠. 남향의 양지 바른 땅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여건의 그런 땅으로 보입니다. 면적은 52.7평이고요. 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50%고 그 다음에 용적률이 250%입니다. 2종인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60%에 200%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로 여건은 10m, 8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접도 길이라 함은 이 땅이 도로에 접해 있는 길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도로에 접한 길이가 어느 정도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25.1m이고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 가격으로는 21억이 나와 있습니다. 평당 3,900만 원 정도 되고요. 천호역까지의 거리를 생각하면 뭐 그리 비싼 가격은 아니고 현 시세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황은 근생과 다가구가 섞여 있는 전형적인 상가주택이고요. 노후도는 40년 정도 됐습니다. 대지 크기는 이렇게 동서방향으로가 16.1m이고요. 세로 방향으로가 11.4m 정도 되는 그런 땅입니다. 대지 방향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동서 방향으로 약간 긴 땅입니다. 만약에 이 땅이 이 사이즈 그대로 이렇게 남북 방향이었다면은 결과가 많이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항목별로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광역입지는 서울시 전체에서 이 강동구 천호동이 가지는 입지입니다. 전세, 월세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느냐를 저희들이 판단을 하는데 4.5점 정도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 협역 입지는 역에서부터의 거리, 주변 환경, 도로 여건들을 저희가 살펴봅니다. 그런 면에서 역까지 거리가 300m로 상당히 가깝고 도로도 큰 도로에 두 면이나 면해 있기 때문에 5점을 드렸습니다.
인근 임대시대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천호역에서 매우 가깝기 때문에 월세, 전세 가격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천호역 북쪽편으로 큰 상업지들이 있기 때문에 전월세 가격이라든지 임대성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이 52.7평인데요. 이 대지 면적에 대한 점수는 저희가 어떻게 드리냐면 너무 크거나 작으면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 층의 방을 3개, 4개, 5개 이렇게 배치를 할 때 면적이 계단식으로 적당한 숫자들이 있습니다. 방이 3개일 때는 몇 평, 4개일 때는 몇 평, 5개일 때는 몇 평, 가장 적당한 면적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이 52.7평이 약간 비효율적입니다. 방을 4개 넣기에는 조금 크고요. 5개 넣기에는 땅이 좀 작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3점밖에 못 드렸고요. 대지 길이라 함은 정방형이냐 또는 직사각형으로 기다란 땅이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보고 판단하는데, 이 땅 같은 경우는 이제 3점을 드렸는데 가각전대되는 이 부분이 좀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차 효율도 저희가 이제 2점밖에 못 드렸는데요. 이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이 북쪽이기 때문에 건물이 이렇게 앞쪽으로 배치가 될 수밖에 없는 땅입니다. 왜냐하면 1조 사선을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건물이 밀려나게 됩니다. 이런 종류의 땅들에서는 이제 연접 주차를 저희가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주차를 2대 정도 하고 나면은 여기에 남는 공간이 그 비효율적인 공간이 남습니다. 그러면서 죄송하지만 2점밖에 못 드렸고요. 지역지구는 3점을 드렸는데 저희가 2종 일반 주거 지역일 때는 별을 4점을 드립니다. 근데 3종인데 왜 별을 3개밖에 안 줬느냐? 용적률이 250%로 2종보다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견 타당한 말씀인데요. 여기 단면을 제가 간단하게 하나 그려볼게요. 자, 요거는 2종이고요. 요거는 3종 땅입니다. 근데 그렇게 큰 땅이 아니란 말입니다. 근데 2종은 건폐율이 60%고요. 얘는 건폐율이 50%입니다. 1조 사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얘도 똑같이 1조 사선이 이런 형태로 올라갑니다. 근데 2종 같은 경우는 한 층당 60%씩 이렇게 채워서 올라가죠. 그러면 100평 땅이라 그러면 60평, 60평, 60평. 그리고 요 4층에서 요만큼 쓸 수가 있습니다. 1조 사선에 걸리기 때문에 5층은 못 올라갑니다. 이 땅은. 왜냐하면 땅 사이즈가 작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근데 3종은 어떻습니까? 여기에 3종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50%죠. 그러니까 여기에 한 층, 두 층, 세 층 올라갈 때 한 층당 건폐율 50%니까요. 네, 100평 땅이라 그러면 50평씩 밖에 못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얘는 이거랑 똑같겠죠. 4층. 자, 그렇다면 1조 사선 영향을 이렇게 많이 받는 땅이라 하면 2종이 좋습니까? 3종이 좋습니까? 당연히 2종이 좋습니다. 10, 10, 10 해서 30평이나 더 지을 수 있게 됩니다. 3종 땅이 좋으려면 땅 면적이 넓어서 1조 사선을 이렇게 그리더라도 이 앞쪽까지 충분히 건물을 밀어서 지을 수 있는 땅이라 그러면 3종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건물을 높이 올릴 수 있는 3종 땅이면 2종보다 좋습니다. 근데 1조 사선 때문에 2종이랑 비슷하게 밖에 건물 높이를 못 올리는 땅이라 하면 3종이 더 안 좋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죄송하게 3점밖에 못 드렸고요. 도로 여건은 상당히 좋기 때문에 4.5점을 드렸고요. 접도 길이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5점을 드렸고요. 대지 방향은 짐작하셨겠지만 동서 방향으로 길어서 1조 사선에 좀 별로 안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2.5점밖에 못 드렸고요. 만약에 이 땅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면적인데 이런 식으로 남북 방향으로 긴 땅이었다. 그러면은 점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1조 사선이 이런 면에서 이제 3점밖에 점수를 못 드리고요. 건물 용적은 1조 사선 때문에 아까 이 그림처럼 북쪽 1조 사선을 많이 받는 땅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건물이 얇고 길게 남쪽으로 붙을 수밖에 없는 땅이어서 용적 점수는 2점밖에 못 드렸습니다. 매물 가격은 주변 시세를 볼 때 그 가격 자체로만 보면 적당합니다. 근데 신축을 하려는 저희 입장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못 쓰는 땅, 효율이 떨어지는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가각전제돼서 주차하기가 힘든 부분, 건물 모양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2점밖에 못 드렸고요. 이 각 항목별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중치를 적용을 해서 계산해 보니까 신축 사업성이 3.42점 정도 나왔습니다. 짐작하시기에는 4점은 충분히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양지바른 모퉁이 남쪽 땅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셨겠죠. 하지만 점수를 분석해서 내어보니 3.42점 밖에 안 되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이제 포기를 하셨죠. 사실 이런 검토를 안 받아 보셨으면 그냥 계약을 하셨을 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미리 신축하실 땅을 검토해 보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1, 2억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가 아니라 사업의 성패, 10억, 20억까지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사항입니다. 꼭 사업성 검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호동의 네이버 매물로 나와 있는 땅을 살펴봤는데요. 건축주께서 생각하셨던 점수보다 상당히 낮은 점수가 나와서 매수를 포기했습니다. 만약에 이 땅을 사셨으면 상당히 힘든 상황에 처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